우럭탕수. 정말 너무 부드러운데? 아빠막요리.
자, 아빠막요리입니다. 어제 저희가 마트에 갔는데 살아있는 싱싱한 우럭이 있어가지고 가격도 얼마 안 해서 사왔습니다. 내장만 제거를 하고 비늘하고 아가미까지 제거를 해서 우럭 탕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일반 달콤한 탕수육 소스 대신에 짭조름한 간장 소스를 곁들여 가지고요, 우럭 탕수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손질된 우럭이고요. 아가미는 제거했습니다. 내장도 깨끗하게 제거했고요. 칼집을 깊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 세네 군데? 네. 뒤집어서 반대편에도. 회로 먹어도 맛있겠다. 단면이 정말 깨끗하죠? 미림 3개, 굵은 소금 2개. 자, 막 섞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구석구석 발라주시면 됩니다. 아주 꼼꼼하게 아끼지 마시고. 무슨 생선이냐면 우럭이라고 하는 거야.
우럭아 안녕.
리안이 그때 동해 갔을 때 우럭 먹었어, 회로. 근데 오늘은 튀길 거야. 봐봐, 가시가 엄청 크지? 뾰족하지?
응.
이거 찔리면 엄청 아파.
이게 나쁜 적들을 위해 싸우는 무기인가 봐.
그렇지, 그렇지. 자, 들어봐. 자, 너무 많이 찍지 말고 여기 사이사이 있지?
이거 뭐야? 응.
아빠 벌려줄 때 여기다 좀 발라줘, 소를.
갑니다.
응?
여기 이렇게.
그렇지. 쑥쑥 이렇게 하면 소금이 들어가서 살이 되게 탱탱해지고 물기가 빠져서, 그리고 여기 비린맛도 잡아줘. 자, 여기 리안이가 해봐. 왼쪽 손으로 해도 되겠는데? 자, 위에도 살짝살짝 발라주고.
아빠 나 가시다기 만져볼래.
엄청 뾰족하지? 찔려, 조심해. 냉장고에 하루 정도 보관했는데도 엄청 싱싱합니다. 소금 간이 배일 동안 양념 소스를 미리 섞어 놓겠습니다. 간장이고요. 굴소스 하나. 소주, 청주 넣으셔도 되고 3큰술, 치킨스톡 하나, 설탕은 하나만. 육수, 원래 다시마 육수나 저기 닭육수 쓰면 좋은데 물 넣으셔도 됩니다. 물 한 컵. 자, 이렇게 좀 섞어 놓고요.
자, 요건 전분입니다. 아무 전분이나 뭐 튀김가루 쓰셔도 됩니다. 전분을 사이사이 묻혀주시고요. 이게 물기가 남아있으면 안 되니까 구석구석 꼼꼼하게 쩍 하고 벌려놓고 막 묻히세요. 이 안쪽에 내장 쪽에도 묻혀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자꾸 탈탈탈탈 이렇게 달달달달 떨어주시면 됩니다. 완전 무슨 조각상 같죠? 자, 이제 기름을 붓겠습니다. 마침 또 식용유가 없어서 아보카도 오일을 썼어요. 이거 와이프가 보면 완전 등짝 스매싱 날릴 것 같아서 이렇게 한 다음에 후딱 붓겠습니다. 자, 파이어! 팥조가리 하나 던져 넣고 이렇게 떠오르면 된 겁니다. 오케이. 바로 넣지 마시고요. 꼬리를 잡고 칼집 넣은 부위부터 이렇게 국자로 기름을 부어주세요. 그래야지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커서 다 안 들어가죠? 웍이 작을 때는 국자로 계속 부어주시면 됩니다. 한 8분에서 10분 정도 튀기시면 되고요. 마지막에는 온도를 조금 더 올리셔가지고 바삭하게. 벌써 다 익었네요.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튀길 때 썼던 오일 조금 넣으시고요. 마늘 한 큰술, 파, 그리고 양파. 이때 센 불입니다. 미리 만들어둔 소스 부어주시고요. 전분 넣으셔도 되고 전분 물로 이렇게 해서 넣으셔도 됩니다. 네, 걸쭉하게 잘 섞어주시고요. 오케이. 플레이팅은 파채에다가 튀긴 우럭 올려주시고요. 여기다가 걸쭉한 간장 소스 쫙 부어주시면 우럭탕수 완성입니다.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파하고 같이. 와, <laughs> 대박. 진짜 호텔 중식 레스토랑에서 10만원대 요리 느낌?
아빠막요리.
맛있어?
어떤 맛인지 엄마한테 설명 좀 해줘봐.
이건 근데 튀긴 게 아닌데.
튀긴 거야.
정말 너무 부드러운데?
엄청 부드럽지? 장어가 맛있어, 이게 맛있어?
둘 다.
둘 다 밸런스가.
엄마 나도 껍데기.
맛은 알아가지고.
리안이가 파도 먹으면 정말 좋을 텐데.
껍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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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부드러울걸?
껍질 되게 말랑말랑.
와, 파하고 되게 잘 먹네.
그지? 맛있다 진짜.
10점 만점에 몇 점?
50점.
50점 이상은 안 되나? 너 저번에 장어 먹을 때 10점 만점에 50점 주지 않았나?
만점.
만점은 10점 만점에 만점은 10점이야.
만점으로 제일 맛있다는 소리지. 아빠막요리.
얘 혹시 얼굴에 그 볼살 뜯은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맛있는 거를 본능적으로 아나 봐?
아나 봐. 그 볼살이 보기에 텐션이 좀 보이거든.
말랑말랑하다. 눈앞에 딱 보여서 나도 뜯어 그냥 맛있는 건 모르는데 그냥 내가 뜯을 기회가 남아서 뜯었어. 엄마, 눈 초록색이 됐어.
음. 음.
왜? 나 아까 만져서 멍들었어?
그러게. 그런가 봐.
눈은 보지 마.
왜?
파로 가리자. 서로 쳐다보면 그렇잖아. 그지?
찾아보면 왜? 아니,
숟가락으로 파? 대박. 야, 너 대구 볼살 이런 거 잘 먹겠다. 야, 이거 조금 냉기지 그 잘하네.
또 어디?
없던. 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잖아. 네가 두 개 다 파먹었잖아.
여기도 여기 말랑말랑한 살 있어.
여기 많아. 아빠 껍질도 있어. 야, 우리는 우럭도 한 마리가 부족하구나. 대신 뼈가 커서 발라내기 쉬워.
응. 좋다, 우럭.
아유.
아빠 짱이다. 아빠막요리.
리안이랑 이렇게 티타임 하니까 엄마 너무 좋다.
자.
자,
했더랬더 뚜루뚜루뚜루.
잘하는데? 그 그룹 이름이 뭐야? 어? 내 초콜릿. 뭐야?
리안이 티 좀 더 줘.
나 안 먹었어.
<laughs> 내가 다 먹었어.
아빠 하나 더 줘?
아빠 나보다 많이 먹잖아.
야,
아빠는 너보다 몸이 한 4배 정도 크잖아.
4배 더 되지. 너 10몇 킬로잖아.
싫어. 나도 다 먹을래.
아,
일단 다 먹고 얘기해.
그리고 그렇게 예쁘게 얘기하지 않는데 누가 뭘 주겠어?
아, 엄마, 근데 나도 더 먹고 싶었어. 아빠, 마녀이. 독버섯.
버섯은 어떻게 자라는 거야?
처음엔 먼지 같은 조그만 게 날아와서 땅에 뿌리를 내리고 앉으면 그게 버섯이 되는 거야.
먼지 같은 조그만 거 그거 이름이 뭐야?
보자.
어떻게 구별해 독버섯이랑 먹을 수 있는 거랑?
독버섯은 색깔이 예뻐. 하지만 예쁘다고 만져도 안 되고 먹어도 안 돼. 만약 그걸 먹었다면 그걸 가지고 병원을 잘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그걸 보여줘야 돼.
응. 아, 무슨 버섯인지?
응. 아니, 실제로 이렇게 생긴 버섯도 있어. 새송이 닮은 거지만 양사지랑 양송이 버섯이야.
어제 우리 고기 구워 먹을 때 리안이가 국물 먹고 그릇까지 다 먹은 버섯 있잖아.
응.
그게 양송이야.
나는 곡물버섯이 원래 이름이 곡물버섯인 줄 알아.
<laughs>